할렐루야. 6월 15일 매일 말씀과 함께하는 삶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7장 11절에서 15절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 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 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묵상할 본문의 말씀에는 감사제가 등장합니다. 히브리 말로 코르반 토다라고 발음하는 감사제는 속성상 자원제이며, 그리고 이 제사의 구조상 화목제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초두에 화목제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화목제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반적인 감사의 상황들에 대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내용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데 목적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소개하는 감사제는 죽음에 직면한 특수한 상황들에서부터 무사히 벗어날 수 있었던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내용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음에서 벗어나는 상황들은 시편 107편에서 언급하는 네 가지의 상황이었는데요. 즉 바다를 항해하고 무사히 육지에 도착했을 때, 그리고 광야를 무사히 건넜을 때, 세 번째는 병에 걸렸다가 무사히 낫게 되었을 때, 마지막 네 번째는 감옥에서 무사히 풀려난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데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감사제는 화목제의 제물로서 일반적인 짐승 외에 더 많은 소재로서 빵 40개를 추가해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감사제를 드릴 때 가져와야 할 네 가지 타입의 서로 다른 빵들은 다음과 같이 각각 10개씩 준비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유교병 10개, 그리고 두 번째로 기름 섞은 무교병 10개, 세 번째로 기름 바른 무교병 10개, 마지막 네 번째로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무교병 10개였습니다. 그런데 미슈나의 기록에 의하면 이 중에서도 유교병은 하나를 만들 때 각각 2.2kg의 밀가루가 사용되었으며 누룩을 넣어 부풀렸기 때문에 그 크기가 웬만한 어린아이의 키보다도 더 컸다고 합니다.
감사 제사가 끝나고 나면 제물을 가져온 사람은 네 종류의 소제물 중에서 각각 하나씩 4개는 제사장들에게로 주고 남은 나머지 36개의 빵을 다시 되돌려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빵과 고기는 감사제를 드린 사람이 집으로 가지고 가서 그날 자정까지 모두 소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다음 날에 무조건 다 태워야만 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드린 감사제는 무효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감사제를 드린 사람이 그 많은 양의 빵과 고기를 자정까지 소비하기 위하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 그것을 함께 나누어 먹고 다 소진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감사제를 드린 사람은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 심지어는 그 지역에 사는 거지들까지도 불러 모아야 했고 그들과 함께 고기와 빵을 나눠 먹으며 자연스럽게 자신이 왜 이렇게 감사제를 드리게 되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설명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사람을 어떻게 해서 죽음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는지 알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은 이 사람을 살려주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눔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많은 사람들이 함께 알도록 하는 것이 감사제를 드리는 진정한 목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다른 사람들도 함께 보고 또 나누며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자신에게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반드시 표현하고 나누어야 합니다. 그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한 제사법에 비추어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 감사한 것만 드리고 끝낼 것이 아니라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먹고 즐길 수 있도록 떡이라도 한 말 해서 그 떡을 성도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며 왜 이 감사 헌금을 드리고 떡을 나누게 되었는지 간증하고 하나님의 경이로우심을 찬양한다면 다른 성도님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함께 어떤 분이셨는지 알게 될 것이고 그들도 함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우리 교회의 한 가정에서 아기의 돌잔치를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많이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어제 물어보니 약 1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주일 예배에 이 가정에서 떡을 해서 성도님들과 나누어 먹었습니다. 기념품도 드린 것 같습니다. 덕분에 오전 예배 후에 풍성한 떡 나눔을 하게 되었습니다. 드리는 분들도 그리고 나눔을 받는 분들도 얼굴에는 함박 웃음이 끊이지 않고 즐거워하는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미덕이라고도 하지만 그보다 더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감사제를 드리게 하심으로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과 함께 그 감사함을 나눔으로 그 감사의 기쁨이 자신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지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그런 찬송과 영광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보배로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누리며 그리고 드릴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예수님처럼 세상과 공감하는 교회, 꿈의 교회 엄원식 목사였습니다.